경기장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상황들이에요. 아마추어 선수들이 어? 수비가 여기 있는데 이거를 잡아야 되나? 논스톱으로 줘야 되나? 판단이 빠르지 못해서 실수가 많이 나와요. 이런 거를 빨리 선택할 수 있는 훈련을 할 거예요. 사각에 네 명 쓰고 한 명 캡틴 수비. 처음에는 무조건 한 번 잡고 줄 거예요. 자, 준비, 고. 자, 아니 아니 한 번 무조건 잡아야 돼. 그러니까 방금 같은 상황이에요. 뭐냐면 제가 이 선수한테 패스를 줬는데 수비가 안 붙었어. 근데 굳이 논스톱으로 줄, 논스톱으로 줘보세요. 논스톱으로 주면 이 사람이 수비가 더 빨리 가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이 한 번 잡았어. 그럼 이 사람이 갈까요, 안 갈까요? 가요. 그러면은 이 사람한테 패스 줘봐요. 그럼 이 수비가 또 가기가, 가는 거리가 더 멀어지는 거야. 그러니까 한 번 더 잡아도 된다는 거예요. 왜? 붙지도 않았어. 그럼 잡아요. 또 어느 정도 올 때 그때 주는 거야. 그러면 이 사람이 또 따라가기가 힘들다는 거죠. 이 상황 판단을 빨리 하셔야 돼요. 뭐 돌려볼게요. 자, 오, 하나, 오케이, 둘, 뺏어요, 뺏어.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헤이, 열셋, 열넷, 열다섯,
어? 아이, 가운데 되는구나.
열여섯, 열일곱. 수비 절대 못 뺏어 이러면. 이 수비를 더 농락시키고 조금 더 많이 움직이게 하려면 이 선수가 컨트롤 딱 잡았어. 어느 정도 올 때 줘봐요. 얼마나 약 올라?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이 선수가 그럼 또 뛰어가야 돼. 그러면 이 수비가 활동량이 굉장히 많아서 빨리 지쳐요. 그래서 이 판단을 빨리 하실 수 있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이러한 훈련은 대부분 이 좁은 공간에서 굉장히 많아요. 압박해오는 팀을 빨리 패스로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훈련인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가 압박을 해서 드리블로도 해결이 안 되는 상황이야. 그러면 패스 플레이로 꼭 드리블로 수비를 농락시키는 게 아니라 이런 패스 티키타카로 농락을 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이렇게 도전하는데 이 양쪽에 있는 선수들이 수비, 저 방금처럼 가 있어봐요. 이렇게 주면 어떻게 돼요? 이 사람한테 패스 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거 어떻게 움직여야 돼요? 그렇지, 이렇게 계속 움직여야 되는 거야. 또 이렇게 갔어. 스톱. 그럼 저쪽 선수 어떻게 움직여요? 받을 수 있겠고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 경기장에서 스몰 사이즈로 하는 거예요. 똑같아. 패스 공 가는 사람들이 계속 움직여야 되고, 어떻게 움직여? 그렇지, 난 또 이렇게 움직이고, 또 패스 주면 또 이렇게 움직이고. 자, 이거 어디로 움직여야 돼? 그렇지, 또 어떻게 움직여야 돼? 계속 움직여야 돼. 이 동시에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움직여줘야 돼. 그래야지 잘 돌아가요. 수비가 발을 뻗어도 걸리지 않는 각에 움직여야 돼요. 그래야지 패스가 계속 돌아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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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다섯, 다섯. 그렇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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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하나, 둘, 셋, 넷. 어때요? 여기가 지금 잘하는 게 뭔 줄 알아요? 내가 이렇게 잘 잡아놓으니까 이 선수가 도전해요, 못해요? 내가 볼만 잘 잡아놓으면 수비는 절대 도전 못해요. 왜? 도전할 때 툭 주면 어떻게 돼? 그렇죠. 그러니까 급하게 할 필요 없어. 컨트롤만 잘해놓으면은 난 다 할 수 있어. 패스 다 나갈 수 있어요. 이번에는 무조건 논스톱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넷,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팔굽혀펴기, 열하나, 열하나. 자, 이렇게 빨리 움직여야 돼요. 더 힘들 거예요. 논스톱은요, 적어도 내가 줘야 될 곳을 미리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논스톱인데 볼이 벌써 나한테 도착했는데 그걸 선택하다 보면 늦어요. 볼이 올 거라고 항상 예측해야 돼요. 예상해야 되고, 그리고 내가 어디 줘야 될지 미리 생각해야 되는 거야. 어? 나 생각 안 해놨어. 그럼 어떻게 돼요?
뺄게요.
분명히 이런 사람이 나와요.
솔직히 생각 안 하지. 아니 빨리 와. 생각 안 하고 솔직히 생각 안 하고 줘.
지금 몸 방향이 다들 이렇게 패스한다고 다 여기는 닫아놔. 그럼 나는 여기밖에 패스가 안 되는 거야. 나 여기서 어떻게 이렇게 패스를 줘? 그러니까 몸을 열어놔야 돼 다. 패스 주는 사람도 보고 내가 줘야 될 사람도 보고 이런 식으로 몸을 다 열어놔야 돼요. 이해들 하셨나요? 네. 그러면 뺏길 위, 염려가 별로 없어요.
네. 나이스.
여섯, 일곱. 자, 일단은 감사 인사 드려야 돼요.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언제나 고알레 트레이닝에 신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 인사 드린 거고요. 구독자 여러분, 또 아마추어 선수들이 많은 신청을 해주시고 또 저희 트레이닝에 관심 가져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기본기 훈련, 또 드리블, 패스, 컨트롤 이런 훈련들을 하는데 팔월 달에는 또 우리 김영일 감독님이 특별한 걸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어떤 게 준비되어 있죠, 감독님?
저는 저 몸의 밸런스와 스피드를 향상시킬 수 있는 운동을 준비하겠습니다.
와, 밸런스랑 스피드를 변화를 주신다는 거죠?
그렇지.
와, 빨리 신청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무리뉴 감독님 뭘 준비하셨죠?
아, 저는 일 대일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훈련을 갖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
그러면은 일 대일 향상을 시키시면은 거기까지.
거기까지.
오케이.
오, 좋아, 좋아.
굉장히 유익한 팔월 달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팔월달 휴가는 고알레와 함께?
고알레와 함께
팔월 달에 축구하실 준비 되셨나요?
되셨나요? 팔월 달은 저희 고알레 트레이닝에서 만나요. Let's get it!
오케이! 자, 우리는 그럼 방학이 없고.
원큐.
<laughs>